정화 크리스탈을 때려 박아서 이제 폭주함과 동시에 이제 죽어버리는 거예요. 나이언틱에서는 이중인격이 돼가는 것 같죠.
유하.
네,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제 엄청난 이벤트가 이제 추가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됐었는데 이벤트가 공개가 되었습니다. 그림자 레이드가 추가가 되었고 이제 시즌이 끝남을 맞이해서 이제 라이징 히어로잖아요. 이제 히어로 활동을 할 수 있게 이벤트 라이징 섀도우가 이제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고 로켓단의 어, 습격이 드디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그림자 포켓몬으로 체육관을 점령할 수 있는 엄청난 계획이 시작됩니다. 그림자 레이드에서는 강력한 그림자 보스 포켓몬을 쓰러뜨리고 어, 새로운 파트너 포켓몬으로 잡을 수 있고 동료와 함께 어, 그림자 레이드를 한번 어, 그림자 레이드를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고 로켓단이 이 체육관을 점령해야지만 이제 그림자 레이드가 아, 그림자 레이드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대신에 레이드 배틀 후 팀 보너스 리워드로 추가되는 프리미어 볼이 지급되지 않는다고 하며 remote raid pass를 쓸 수 없다고 합니다. 본격적으로 이제 현장 배틀을 약간 조금 더 유도하는 느낌이 듭니다. 어, 나이언틱에서는 수익과 포켓몬고의 이제 게임성 이걸 이제 두 개를 이제 이제 사이에 두고 굉장히 오락가락 하는 것 같아요. 예, 흔히 말해 이제 이중인격이 돼가는 것 같죠. 어, 그림자 포켓몬의 힘. 그림자 레이드가 개최되는 체육관에는 고로켓단이 배치되는 강력한 그림자 포켓몬이 보스 포켓몬으로 나오며 별 세 개 레이드 배틀 및 전설 레이드 배틀의 그림자 레이드 배틀에서는 그림자 보스 포켓몬이 배틀 중 폭주 모드를 들어가며 공격과 방어가 상승된다고 합니다. 공격에 맞서 물러서지 말고 그림자 레이드 보스를 약화시켜 어, 한번 포획을 해보라고 하는데, 야, 그림자 포켓몬인데 공격과 방어가 같이 상승한다. 이거 좀, <laughs> 좀, 좀 그렇지 않나요? 공격과 방어 같이 상승하면 어쩌라는 거지? 하여튼 뭐 이제 어, 시골이나 약간 좀 어, 사람이 좀 많이 없는데 사시는 분들이 이 이벤트에 참여하려면은 어, 상당히 좀 힘이 좀 많이 들 것 같습니다. 이제 어, 신규 아이템이죠. 그림자 조각은 고로켓단이 가끔 떨어뜨리는 수수께끼의 보석이며 그 수수께끼의 조각하고 비슷한 개념인 것 같아요. 조각을 충분히 모으는 윌로우 박스의 새로운 발명품인 정화 머신을 사용하면 정화 크리스탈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림자 레이드에서 정화 크리스탈을 사용하면 공격과 방어가 일시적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. 여기서 보시, 보시면은 이제 폭주 모드를 다시 약화시켜서 덜 폭주한 상태로 만드는 어, 그런 이제 효과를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정화 크리스탈은 참여하는 모두가 동시에 사용이 가능하며 그 효과는 중첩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폭주 모드가 들어서면은 이제 정화 크리스탈을 때려 박아서 이제 폭주함과 동시에 이제 죽어버리는 거예요. <laughs> 폭주함과 동시에 폭주를 써가지고 어, 더 강하, 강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오히려 정화 크리스탈을 맞아서 역공, 역사를 맞아가지고 그냥 어, 더 가버린다. 그래서 폭주를 하면은 정화 크리스탈로 더 유리한 공격을 해가지고 더 빨리 쉽, 빨리 쉽게 잡을 수 있다.
이번에 라이징 히어로의 마지막 이벤트인 라이징 섀도우 이벤트에서 그림자 레이드가 처음으로 등장을 합니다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림자 레이드에서는 그림자 뮤츠가 등장을 합니다. 거기다가 이로치 그림자 뮤츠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요. 고 로켓단의 음모를 과연 여러분들은 막을 수 있을까요? 라이징 섀도우는 한국 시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열 시부터 오월 이십팔일 일요일 이십 시까지 진행이 되며 그림자 뮤츠가 그림자 레이드를 통해서 포켓몬고에 다시 돌아옵니다. 운이 좋으면 이로치도 만날 수 있고 이십칠일 열 시와 이십칠일 열 시부터 이십팔일 이십 시까지 전설 레이드 배틀에서 그림자 뮤츠가 등장합니다. 이로치를 한번 잡아보시기 바라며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열 시부터 오월 이십팔일 일요일 이십 시까지 대부분의 체육관에서 그림자 레이드 배틀이 레이드 배틀을 할 수가 있고 오월 이십칠일 토요일 열 시부터 이십 시까지는 고로켓단의 활동이 최고조에 이르려 최고조에 이루어 모든 레이드 배틀을 점령합니다. 그러니까 이십칠일 오월 이십칠일 토요일 있잖아요. 이날은 정말 중요한 날이에요. 왜냐면은 이 그림자 뮤츠도 등장하며 이제 모든 체육관이 그림자 레이드를 개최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별 한 개 그림자 레이드 배틀, 그림자 발챙이, 그림자 알통몽, 그림자 모다피, 그림자 메탕이 있고 별 세 개 그림자 레이드, 그림자 바이리프, 그림자 마크캠, 그림자 에르게, 그림자 포푸니가 있으며 레이드 배틀에서 가장 중요한 어, 별 한 개 레이드 배틀, 어, 별 한 개 레이드 배틀, 여기 그림자 레이드 배틀하고 그냥 별 한 개 레이드 배틀을 삐삐, 왕눈의 마릴, 수레기, 누리공, 별 세 개 레이드 배틀, 레어콜, 라프라스, 입치트, 엠페르트, 전설 레이드 배틀, 레지기가스, 카프누지, 어, 카프누지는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 열 시까지 등장하며 레지기가스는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 열 시부터 등장합니다. 잘 참고해주시고 메가 포사이저, 메가 파피고 어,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 열 시까지 레이드 배틀에서 메가 포사이저가 등장하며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 열 시부터 메가 파피코리가 등장합니다. 어, 이 점 또 잘 참고해주시고 야생에서 만날 수 있는 포켓몬 아보, 골베, 또가스, 델빗, 포찬야, 스컴풍, 스콜피가 등장하며 침바로 히스이도 만날 수 있고 고뉴랭도 만날 수 있습니다. 이벤트 보너스로는 고로켓단이 더 자주 등장합니다. 필드 리서치는 완료하면은 필드 리서치를 완료하면 이상한 파츠와 별의 모래를 받을 수 있고 시즌 스페셜 리서치 힘차게 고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어, 말씀드렸다시피 마스터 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꼭 한번 얻어보시기 바라며 트레이너 포즈가 추가되는데 뮤츠 포즈가 추가되고 어, 의상 아이템도 추가되는데 예, 예, 새로 나온 뮤츠 약간 컬렉션 같죠? 또 보라 색깔과 흰 색깔 섞여가지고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제 또 어, 포켓몬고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뮤츠를 또 퍼주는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는데 여러분들 한번 그림자 뮤츠 한 마리씩 또 몰고 가시기 바라며 이로치 얻으신 분들은 한번 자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